오늘 본문을 통해선 가족들과의 관계가 문제가 있거나 또 사업에 어려움이 있거나 또 무엇인가를 시작하는데 그것에 대해서 분명하지 않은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맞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하나님이 어떤 지혜들을 주시고 어떻게 하시기를 바라는가 여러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요, 제자도라고 하는 단어가 붙어 있을 만큼 그렇게 명명된 단어이기도 합니다. 제자가 누군지, 누구와 함께 하는지 이런 고백들이 담겨지는 모습인데요. 제자라고 하는 것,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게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그런데 우린 종종 이것보다 덜한, 아, 내가 예수 믿어서 참 고생한다. 우리 부모 때부터 내가 예수를 믿은 게 잘못된 거고 이 교회를 다녀가지고 아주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적이 있나요? 없나요? 여러분, 예수 믿는 것도 그렇게 어렵고 힘들고 본전이 안 나오는 일이라면 예수의 제자가 되는 일은 이건 완전히 손해보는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분명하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제자가 되는 게 얼마나 큰 특권인지 이런 마음을 주셔요. 마치 저는 이런 마음이었습니다. 예전부터 이 무슨 정계가 유착되거나 뭐 이런 부분이 있을 때 골프 회원권이라는 게 텔레비전에 많이 올라왔어요. 뭐 골프를 안 하니까 저희들은 잘 모르는데 어느 골프 클럽의 회원이 되느냐가 바로 자신의 명예와 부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을 얘기하기 때문에 그 클럽의 회원권은 그 클럽에 따라서 천정부지인데 원하는 클럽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더라고요. 이거를 조금 더 확장시켜 보면 이런 거죠. 성도 여러분, 아이가 어느 대학에 다니냐가 부모에게도 큰 자랑이 돼요. 그렇죠? 대학에 들어가는 것만 갖고도 뭔가 큰 내세울 건 없어도 뭔가 자부심들이 생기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마치 이런 느낌처럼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가 되는 것에 특권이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럼 제자의 특권이 무엇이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지요. 예수님의 제자가 됐던 열두 명의 제자들은 뭐를 했어요? 귀신을 쫓고 병든 자를 고치고 복음을 전하는 일들, 사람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기쁨을 주는 일들을 행했습니다. 또 저는 오늘 이 본문에 맞추어서 얘기를 한다면, 본문 문막에 맞추어서 예수의 제자의 특권은 뭐냐면 바로 영생입니다.
영원한 기쁨을 누리고 그 기쁨을 나누고 베풀어주는 것까지 할 수 있는 이런 기쁨이 바로 예수의 제자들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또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봐서 알지만 여러분, 세상 살아가면서 내 맘대로 되는 게 없어요. 그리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가게 하는 사람들 보면 명태 머리라도 걸어놓고 뭔가가 잘 되길 바라는 거예요. 왜 그렇죠? 내 맘대로 되지 않는 거를 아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것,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제자들에게 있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는 뭐가 돼요? 바로 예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는 힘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누구의 제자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 지금도 그래요. 어떤 선생님의 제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선생님을 따라서 어떤 공부를 하고 어떤 능력이 있을 거라고 보는 것처럼 그분과 친하다라고 얘기 안 해도 그분의 제자라고 하는 것들이 분명히 되지요. 오늘날 우리에게는 이 제자됨이라는 단어가 다소 달라져 있기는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제자의 개념은 산업혁명 이후에 나타나는 산업사회에서 대량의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자격을 부여하는 것을 제자라고 요즘엔 얘기해요. 근데 예수님이 얘기할 때 제자는 그 제자가 아니에요. 요즘, 제, 요즘 제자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가 탁월해야 되냐면요, 아이큐가 탁월해야 돼요. 학습 능력이 뛰어나야 되거든요. 그 학습 능력을 찾아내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바로 이 학습 지능 능력이에요. 그래서 아이큐가 높을수록 유리해지는 경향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근데 예수님 때는 아니에요. 예수님 때는 도제입니다. 도자기를 만드는 선생은 그 제자를 받아들이면 이 제자의 성품이나 모습이나 이런 걸 다 봐서 내 제자가 되는가라고 묻고 그 제자를 품었던 거죠. 예수님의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 합당한 사람이 중요하고 그 스승에게 합당한 사람이 되는 거고요. 그 사람이 되어지고 나면 이 사람이 어떤 일이 벌어져요? 놀라운 그분의 모든 것들을 가질 수 있는 사람들이 됐던 거죠. 오늘날도 명인이나 또 무형문화재 이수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바로 그런 도제적 개념을 갖고 있어서 연주를 잘한다고 제자가 되지 않습니다. 성품, 또 그가 성품만 좋다고 또 제자가 되지도 않습니다. 어떤 때는 아무것도 아닌데 끈기가 있는 사람을 제자로 삼는 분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도 그래서 우리에게 물질만으로 되는 것도 아니요, 또 오래 다녔다고 되는 것도 아니요. 지식이 많다고 되는 것도 아니요. 세상의 것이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에 대한 이야기들을 던지시면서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얘기하고 계셔요. 그런데 이 제자가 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굉장히 tough topic이라고 그러죠. 좀 말하기 어려운 주제로 던져지시는데 이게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을 여러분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육 절 시작. 이렇게 미워하면 여러분 제자가 될까요? 이렇게 미워하면 교회에 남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지금 교회들이 많이 떨어지면서 그걸 연구하고 나니까 부모 자식으로 이 예수를 믿고 믿지 않는 그 차이보다 형제 자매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 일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 교회를 이탈하고 있다. 이렇게도 이 리서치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 미워한다는 말은 뭘까요? 여러분의 미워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시는 걸까요? 예수 믿으면 여러분 대인관계가 다 깨져버리고 그저 예수만 잘 믿는 것 같으면 되는 걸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 미워한다는 의미는 여러분이 헬라어 단어인 이 미세오라고 하는 단어를 집중하셔야 돼요. 헬라어 단어 미세오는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요, 미워하다라는 단어도 포함이 되지만 덜 사랑하다라는 단어를 갖고 있어요. 이 말은 미워한다는 거는 사랑을 못한다는 의미가 되는 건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말씀이라기보단 바로 이런 거죠. 여러분, 부모를 사랑하니까, 부모를 사랑하니까 부모님이 예수님보다도 부모님을 사랑할 수 있어요. 사실 요건 조금 요거보다는 여러분 자녀가 더 확실하죠. 자녀를 아끼고 사랑하다 보니까 예수님보다 자녀가 더 사랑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덜 사랑하다는 말을 여러분 여기에 넣어서 제가 이렇게 읽어볼게요. 무릇 내게 오는 자는 자기 부모나 처자나 형제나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덜 사랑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덜 사랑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제한하라는 얘기예요. 내 자식이 사랑스럽고 내 자식이 귀한 거 알아요. 그래서 내 자식이 식당에서 온갖 막 엉망을 부리고 다녀도 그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비둬요. 주님 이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니고요. 거기선 뭘 해야 돼요? 미워해야 덜 사랑해야 돼요. 그거를 혼을 내면 자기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가 혼을 내면 그 부모가 그럽니다. 아니, 왜? 손자 손녀가 미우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그 얘기예요. 이건 미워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가 올바른 일을 해나가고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것처럼 덜 사랑하게 될 때 우리에게 오는 감정은 미워하는 것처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자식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해야 되는데 멈춰 있을 때 부모의 마음은 내가 자식에게 자식을 덜 사랑하나? 덜 하나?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저는 이 본문의 말이 이런 그 지난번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던 팀 켈러 목사님의 우상에 대한 정의가 함께 다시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좋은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요, 나쁜 게 아니에요. 좋은 것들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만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상이라고 하는 것들은 부처를 믿겠습니까? 우리가? 여러분, 여러분 부적 갖고 다니십니까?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우리가 좋아하고 좋은 것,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이 선을 넘고 도를 넘어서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해버리는 것, 이것이 우상이에요. 그리고 그 팀 켈러 목사님은 이 우상 숭배에 대해서 우상을 제거하는 일을 성경의 대부분이 할애하고 있다. 우리가 순서를 바꾸는 것, 하나님의 자리에 갖다 놓는 다른 것들. 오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와 우리의 목숨이 그 덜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삼 절과도 연결이 되더라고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삼 절이 뭔지 아십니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이십이 장부터 사랑과 희락과 쭉 넘어가서 이십삼 절 온유와 희락, 온유와 절제. 절제가 뭐예요? 셀프 컨트롤. 스스로 조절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 넘쳐 흘러서 부모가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자녀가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형제 자매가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고 관계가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어떻게 덜 사랑해서 덜 사랑하는 것 같이 느끼면서 때때로는 마음이 불편하면서 절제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뭘 주셔요? 진정한 것들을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우리나라에서 밥상머리 교육이 있습니다. 밥상머리 교육이. 어떤 분들은 그걸 유교적이다 얘기하는데 아닙니다. 기독교도 장유유서가 있어요. 기독교는 여러분 위아래가 없는 종교가 아닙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고 손 위를 생각하고 먼저 된 사람들에게 예를 갖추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기억하는 일들을 교회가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걸 전통적으로 어떻게 했어요? 밥상머리에서.
누구를 먼저 챙겨요? 어른들을 먼저 챙기는 거예요. 어른을 챙기라는 게 나쁜 것이 아니라 그분들이 가진 위치를 가져요. 근데 오늘날 뭐로 바뀌었어요? 식탁이 어린아이 위주로 바뀝니다. 왜? 우리 아이가 좋아하니까. 우리 아이를 사랑하니까. 근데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절제하는 거죠. 이거는 어른이 더 귀하니까. 지난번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집에 늦게 들어갔더니 가족끼리 다 삼겹살을 구워 먹고 남은 상추하고 버섯 몇 개가 남아있더라. 당신 그거 먹어라. 그래서 아, 고기는 없어? 그랬더니 아내가 그러더래요. 애들이 다 먹었어. 어? 그리고 그거 그래서 졸지에 건강식 했다고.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뭐를 느낄 수 있어요? 자식을 귀하게 여기는 것에 대해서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이 도가 넘어가서 중요한 것들을 놓쳐버리는데, 이런 풍토와 패턴이 생기면서 이 나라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순서가 다 무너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 뭐라고 얘기하냐, 절제하기 위해선 우선순위가 있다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들을 먼저 하는 거예요. 자식이 귀해서 자식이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때때로는 이 자식을 절제함으로 말미암아, 손자를 혼을 내므로 말미암아 그 아이가 온전히 설 수 있도록 하는 이유는 바로 거기에 더 중요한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이다 얘기합니다. 아무리 사랑한다 해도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가르치고 그것들을 우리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이라고 해서 그 선을 넘고 내가 싫은 것이라고 해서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중요한 것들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런 문제가 어디에서 가족이라고 하는 관계 안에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미워한다라는 말씀까지도 던져주시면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요구하신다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그죠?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이 먼저여야 합니다. 그것을 하지 않고 나면 달라지는 거예요. 아이의 성품을 우리가 세우지 못하면, 여러분 마음대로 되는 것 아닙니다만, 아이의 성품을 세우지 못하면 여러분 그 아이가 가진 재능은 위험한 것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그 중요한 것들을 해야 된다면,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이루어가고 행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되는 거죠. 여기에 믿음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수 믿는 게 본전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예수 믿으면 손해볼 것 같은데, 여러분 예수를 믿어야 돼요?
인간은요, 자기에게 유익이 되지 않으면 하지 않습니다. 뭐가 되든 여러분과 제가 하는 행동은 내가 유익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더 우리가 더 중요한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십팔 절과 삼십일 절, 여러분 두 절만 읽도록 할게요. 이십팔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삼십일 절. 여기서 여러분 지금은 망대를 세우고자 하고 건축을 할 때도 비용을 계산하는 게 나 해야 해요. 그죠? 비용을 계산하고 전쟁을 나갈 때 상대 적군이 어떤지를 계산할 수 있도록 하고 있지요. 이 두 가지가 나왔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두 단어의 공통점은 먼저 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건물을 지을 때 무턱대고 하지 않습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전쟁에 나가서 싸울 때도 무턱대고 하지 않습니다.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것 우선순위가 있고 두 번째로는 먼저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데도 이 부분이 같이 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분명히 상황과 여건을 보고 있어요. 건물을 지을 때도 상황과 여건이 있고 전쟁을 할 때도 상황과 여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과 여건을 어떻게 먼저 할 게 있다는 거예요. 파악하라는 거죠. 그럼 저는 그 파악에 대한 문제보다 먼저 하라는 것입니다. 이건 여러분 예수님만 얘기하신 게 아니라 세상에서 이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일을 먼저 해야 돼요? 급한 일을 먼저 해야 돼요? 이 부분에서 세상에서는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들을 먼저 하십시오. 급한 거를, 근데 우리는 급한 걸 먼저 하는데 일반적으로. 그래서 중요한 걸 먼저 하십시오. 그런데 이거는 달라져요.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게 있고 중요하면서 급한 게 있어요. 이때는 뭐를 하셔야 돼요? 급하고 중요한 걸 하셔야 돼요. 성경에 이 부분 때문에 큰 일을 겪은 사람이 한 사람 있습니다. 사울왕이죠. 사울왕이 전쟁을 해야 되는데 제사를 드리고 나가야 돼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제사를 해야 되는 선지자 사무엘이 오지를 않습니다. 늦는 거죠. 차가 막히는지 아니면 연락이 안 됐는지 오지 않습니다. 이때 사울이 하는 일이 뭐예요?
급하기 때문에 제사를 드립니다. 근데 이 일을 통해서 사울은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버리셨다. 그 사울은 하나님이 주셨던 모든 영광과 영예가 한 방에 사라져버립니다. 뭐 때문에? 급한 것 때문에, 급하게 했던 무엇 때문에? 제사 때문에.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이런 얘기를 하시죠. 너희가 제물을 드리려다가 화목하지 않은 사람이 생각나거든 뭐부터 하라? 그 사람과 화해부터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풀게 하시는 놀라운 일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가져가게 합니다. 세상에서는 특히 대기업은요, 뭐를 하느냐면 가족을 신경 쓰고 있습니다. 가족이 잘 돼야 그 직원들이 자신의 능력들을 발휘할 수 있다고 그래서 신입사원을 집어넣으면 신입사원네 집에 당신의 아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하다고 선물을 보내주고 모셔다가 식사를 대접하는 일을 대기업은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소기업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돈이 없어서 못한대. 맞습니까? 아니요. 우리나라 속담도 이 얘기를 하죠. 아무리 바빠도 바늘 허리에 실을 매어 쓰지는 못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실을 바늘 허리에 매어 쓰지는 못합니다. 내 눈이 보이지 않아서 묶는 게 더 빠를 수 있을지라도 그건 사용할 수가 없어요. 오늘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희가 건축을 할 때도 먼저 비용을 계산하고 너희가 전쟁을 치를 때도 상대방이 어떤지를 봐서 싸우든지 화친하든지 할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먼저 그럼 뭐 어떤 걸 해야 할까요? 바로 이십칠 절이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십칠 절을 보세요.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십자가입니다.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남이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짊어질 십자가를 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믿는 자들에겐 함께 어우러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해야 되는 것, 그리고 먼저는 우선 해야 되는 거예요. 미워하는 것이니까 그 순서가 바뀌면 안 돼. 사랑하기 때문에 순서가 바뀌어도 문제예요. 상황이 어려워서 바빠서 문제가 되는 거죠. 예수를 떠나는 많은 사람들, 여러분, 많은 사람들 중에 이번에 연구를 하면서 예수를 떠나게, 교회를 떠나게 되는 사람들의 첫 번째 이유가 제가 이십일 점 팔사로 기억합니다. 소수점 이하는 좀 정확하지 않을 수 있는데 이십일 퍼센트는 확실한데요. 바빠서 교회를 떠납니다. 이게 일 번입니다. 바빠서.
우리는 교인 때문에 또 목회자 때문이라고 했는데 그것도 들어있긴 해요. 근데 그게 순위가 밀리고 제일 먼저가 바빠서입니다. 여러분, 바빠도 먼저 하셔야 할 게 있어요. 바빠도 우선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아무리 급해도. 그리고 그렇게 될 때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내 제자가 된다, 내가 가졌던 권한과 모든 것들이 있을 거라고 얘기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않습니다. 제자는 선생님이 원하는 시간에 선생님의 방법으로 나갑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무엇인가가 막혀있고 풀리지 않고 엉켜있다면 다시 한번 보십시오. 내가 사랑하고 있는 게 뭔지, 내가 붙잡고 있는 게 뭔지. 어떤 분은 걱정과 염려를 붙잡고 살고요, 어떤 분은 상처를 평생 붙잡고 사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는 몰라요. 그럴 때 잠시 멈춰 두셔야지요. 잠시 머물러야지요. 이 부분을 우리가 가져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럼 저는 그래서 내 제자가 되고를 여러분 선교사 되고 아프리카 오지 가라고 얘기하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맡겨진 것들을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내 능력과 내 힘을, 예수님께서는 내 능력과 내 힘과 내 것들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얘기하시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고민하는 부분에서 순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정리해 보십시오. 어떤 순서였는지. 가정의 주인은 누굽니까? 남편입니까? 돈 많이 버는 사람입니까? 집에 능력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요. 자식입니까? 당신이 돈을 벌어와야 하는 이유는 이 자식이 잘 돼야 되기 때문이다. 아닙니까? 아닙니다. 그 가정의 주인은, 가정의 상태가 어떻든 그 가정의 주인은 누구셔야 합니까? 이 가정의 주인은 예수시요, 식사 때마다 보이지 않는 손님이시며. 아멘. 그 모습들을 가지고 나갈 때 우리의 혼돈된 모습들이 여러분 뭐를 해요? 질서를 잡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흩어져 있고 우리의 마음이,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제자가 되라고 하는데 마지막으로 하나를 여러분 또 읽어볼게요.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이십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수많은 무리는 저는 오늘 본문으로 보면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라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근데 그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내 제자가 되라고 얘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믿고 구원받았는데 여전히 헷갈리고 여전히 분노에 쌓여 있고 여전히 누군가를 질책하는 일에는 익숙하지만 무엇인가 사랑한다고 얘기하고 가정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우리의 모습들은 비판하고 투덜거리는 그 모습 가운데 마음의 평화는 어디 갔고 천국을 노래해야 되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흩어져 버린 우리에게 주님은 뭐라고 그래요? 내 제자가 되려면 먼저 그 모습의 주인이 누구였는지 붙잡아라. 그리고 너희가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봐라. 당장 여러분 지금 죽을 것이라 하더라도 그 죽을 것이 급한 것이지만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돌이켜보게 될 때 놀랍게도 해가 뜨면 어둠은 사라집니다. 여러분, 해가 뜨면 어둠이 사라집니다. 불이 우리에게 오면 우리의 근심은 사라집니다. 이 놀라운 비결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고 또 이런 것들을 전하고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가족들에게 헷갈리는 문제 있거나 사업에 어려움이 있거나 무엇을 시작하고 나갈 때 혼돈됨이 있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제자가 되면 문제 해결된다. 그러기 위해서 부모냐, 자식이냐, 형제냐, 자매냐, 내 목숨이냐 선택해라. 아니요. 덜 사랑하고 절제하고 더 중요한 것들을 그 자리에 놓고, 두 번째, 너희가 아무리 바빠도 해야 될 것들을 먼저 해라. 그죠? 그러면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내가 주는 축복, 평강, 위로, 승리, 천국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귀한 은혜를 가져가는 종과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여전히 혼란스럽고 여전히 헷갈리는 우리에게 오늘 본문으로 말씀하시니 고맙습니다. 미워한다는 단어의 의미를 저희가 다시 잘 가져서 자녀를 함부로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또 부모님을 업신여기란 얘기도 아니고 하나님 내 일을 방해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중요한 자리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여전히 밀어내서 하나님 사울왕처럼 또 하나님 그저 제사를 드리며 우리에게 막혀있는 것들을 풀지 못하는 그런 미숙함들이 있사오나 겨자씨만한 믿음 산을 옮기는 것처럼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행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살리시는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